실제 실전 문제를 또 드릴게요.
집중해야 되는데 알겠습니다.
네. 네, 지금 따낸 후 사활을 배우고 있는데요.
네.
이 모양인데요. 흑선으로 백을 몽땅 잡아버리는 거예요.
몽땅요?
네.
자신감을 가지고 집중. 따낸 후까지 봐야 된다. 여기다. 아닌가요?
이곳을 두면
제가 잡히죠.
잡히죠. 제가 잡혔네요, 다.
보셨습니까?
봤습니다.
이거 봐봐요.
아, 저 이거 안 들어갈래요.
왜요?
잡혔어요.
주세요, 빨리 주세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에요, 저 안 줄래요.
누르기가 어딨어요?
저 잡히고 싶지 않아요.
학생한테 기운을 주셔야죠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빨리 넣으세요.
아니, 잡혔다고 할게요.
내가 넣어야지. 네, 잡혔다!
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를 다 잡으신 거고요.
네.
네, 잘 푸셨어요.
진짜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.
왜냐면 자,
진짜 너무 집중을 많이 했어요. 저 1년치 머리 지금 1년치 집중치 다 썼어요.
과부하, 과부하.
다 썼어요.
두 곳밖에 없었잖아요. 근데 정확하게 맞추셨어요, 이곳.
맞습니다. 네.
이곳은 근데 왜 안 두셨어요?
이렇게 두면요. 의미가 없어져요.
백이 여기를 두겠죠.
네, 그러면 여기 잡히잖아요.
그렇죠. 여기도 잡히고 여기도 잡혀요.
네, 그러면 끝났어요.
그렇죠. 두 집 나고 귀신같이 살아버렸죠?
첫 번째 바로 줘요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이것은 완생인 거죠, 백이.
심장 소리 혹시 들리세요? 지금 마이크 여기 달려있는데.
<laughs>
와,
어쨌든 잘 푸셨습니다.
성공!
성공!